송사, 맨 처음 우리가 언니를 학교에서 만났을 때 정말 기뻤고 학교로 오는 그 길이 매 순간 설레고 즐거워 발걸음을 재촉했던 때가 아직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그 시간이 언제까지나 계속될 것 같았지만 오늘 이렇게 언니의 졸업과 우리 산내 분교와의 마지막 날을 맞게 되었습니다. 이제 내일부터 우린 산내 분교로 등교할 수는 없지만 늘 따뜻했고 즐거운 웃음소리가 가득했던 이곳은 영원히 잊을 수 없을 것입니다.
답사, 입학하기 전부터 언니 오빠들을 따라 오르던 교문을 마지막으로 걸어온 오늘은 가장 슬픈 날이었습니다. 싸우고 위한 적도 많았지만 늘 나를 잘 따라주었던 동생들, 저희를 사랑으로 아껴주셨던 선생님, 하나도 빼놓을 수 없고 한순간도 잊을 수 없는 소중한 추억으로 가득했던 이곳이 이제 마지막 날이라 생각하니 눈시울이 붉어옵니다. 학교가 우리의 마음을 아름답게 지켜주었던 것처럼 이제 우리의 마음으로 영원히 학교를 지키겠습니다. 정대 교장이여, 안녕.
빛나는 졸업장을 따신 언니께 꽃다발을 한가득 선사합니다. 물려받은 재능으로 공부 잘하며 우리는 언니를 사랑합니다.
잘 있거라 언니라 정대 교실아. 선생님 흘러갑니다. 부지런히 더 배우고 얼른 자라서 세상의 꾼이 되겠습니다.